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함께써요 같이 사전. 평등한 세상과 만나는 단어의 발견. 함께써요 같이 사전 아나운서 구선아입니다. 남녀를 소개시켜주는 중매는 잘하면 술이 석잔, 못하면 뺨이 석대란 옛말이 있죠. 그만큼 소개해준 자리가 어렵다는 건데요.
도대체 왜 마음에 안 드는 건데? 내 친구라서 편드는 게 아니라 성격도 좋고 인상도 좋고 부족한 게 하나도 없는 애야.
아, 아니, 다 좋은데.
좋은데 뭐, 뭐 솔직하게 말해봐.
너도 알다시피 내가 좀 보수적이잖아. 다른 건 몰라도 여자가 애교는 있어야지. 목석처럼 딱딱하게 있으면 나 같은 소심한 남자들은 더 말이 없어진다고.
어머나, 남자가 쪼잔해가지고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애교 찾고 그러니?
그러게요. 여자의 애교가 꼭 있어야 하나요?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전기량 교수입니다.
여자가 고분고분한 맛이 있어야지 예뻐할래야 예뻐할 수가 없어. 남자는 능력, 여자는 얼굴이지. 남자가 왜 그렇게 눈물이 많아? 십 년 전만 해도 무신경하게 썼던 말이지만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이래야 하고 남자는 저래야 한다, 이런 발언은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지 못한 표현입니다. 편견을 깨고 나온다면 여성성이나 남성성의 구별짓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여자라서, 남자라서 라기보다는 그 사람 자체로 봐주고 인정해주세요. 함께써요 같이 사전이었습니다.